그러면 사주 원국에 토가 많다, 세 개 이상이다, 토가 왕하다, 토가 왕성한 사주이다라고 할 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까요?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토사주의 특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토의 기운이 강할 때, 토가 많을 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토의 기운이 강하다, 과다하다, 좀 좋은 뜻은 아니겠죠. 그러니까 개운법이 나오고 그것을 보충하는 방법, 뭐 절제하는 방법, 그런 것들이 있는 거겠죠. 첫 번째, 공감, 중용이라는 미덕이 과다하게 넘쳐서 단점으로 발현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중용이란 쉽게 말해서 편향되지 않고 치우침이 없다는 말이죠. 믿음과 신의를 상징하는 오행이죠. 빌린 돈 반드시 갚으려고 하고 신의를 중요시하는 듬직한 분들 많잖아요. 그러나 이 중용의 미덕이 과하게 되면 점점 점점 고립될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넌 도대체 누구 편인데? 이런 얘기죠. 인간은 원래 무리를 짓고 내 편과 네 편 나누어서 살아가는 본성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에 우리 유년기와 청소년기는 더하죠. 학교 다니면서도 그래요. 모든 친구들에게 치우침 없이 다 잘 지내고자 하는 그런 토의 성격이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반대적으로 고립돼서 아웃사이더가 되기도 합니다. 잘 지내고자 하는 다른 그룹들 사이에서 섭섭함이 토의 기운을 가진 사람에게 그 화살을 돌려버리니까요. 이 그룹도 내 편, 저 그룹도 내 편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싫어하잖아요. 그렇다고 슬프냐? 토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크게 개의치 않고 또 살아갑니다. 지금도 우리 정치 한번 볼까요? 정치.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진보와 보수가 또 여당과 야당이 되어서 싸웁니다. 항상 중도는 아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상을 항상 목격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만의 공상에 빠져서 덕질을 하거나 한 분야에 깊이 빠지게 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다소 치우치게 살아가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중도로 살아가면 또 스트레스가 많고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항상 무리를 짓고 살아가니까 치우치고 편향되어 사는 것들도 굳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자, 두 번째, 토의 기운이 많을 때 포용과 중재 과다하게 되면 정말 최악의 나태함, 게으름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토 기운은 목화와 금수의 기운, 오행의 변화가 나타날 때 스무스하게 이어지, 이어지도록 큰 타격이나 충격을 입지 않도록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죠. 매개체, 중재자 역할을 해준다고 했었죠. 전문성 있는 안정된 중간 관리자 역할이죠. 위아래 사람들과의 갈등도 풀어주고 소통에 문제가 없게 이어주는 거죠. 흙의 기운처럼 아늑하고 큰 포용력을 가지는 거죠. 흙이 많은 사주는 항상 그렇게 중재를 합니다. 큰 산, 큰 들판에서 누구나 뛰어놀게 하고 만난 사람들을 일일이 다 인사시키고 사회 보고 다툼이 발생하면 중재하고 또 화해시키고 마음에 드는 남녀관계 중간에서 중매도 서고 그런 역할이 진정한 토가 많은 사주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 기운이 과다하게 되면 그때부터 스트레스가 시작됩니다. 모든 게 다 본인의 역할이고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발생되는 문제는 다 내 잘못이다. 스스로 짊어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는 거죠.
우직하고 책임감이 있는 반면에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려서 주변을 피곤하게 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공감 능력만큼이나 고집도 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고집이 센 만큼 다시 또 자기 신념이 강해지기도 합니다. 마음먹은 일은 꼭 해낸다는 장점 같지만 결국 다 이루지 못한 실패로 귀결된다면 스스로를 갉아먹는, 또한 그 스트레스로 괴로움의 강도가 매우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 굳이 너무 많은 부분을 책임지고 내가 모두 떠안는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너무 많은 생각과 고집으로 오히려 실행 자체를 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최악의 나태함, 게으름으로 발전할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완전히 놓아버리는 그러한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세상의 변화 속에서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나만의 세상과 세계관을 가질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양의 기운이 강한 목과 화는 그 기운이 정말 뚜렷하고 투명하죠. 음의 기운이 강한 금과 수는 다소 깊고 복잡합니다. 그렇다면 양과 음을 동시에 품은 토의 기운은 어떤가요? 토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그 변화의 중간에 혼자 서 있는 거죠. 세상 만물이, 인간이 양과 음이 모두 변할 때 토는 가만히 있으면서 둘 다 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자신의 입장에서 볼 때는 변했다고 불평합니다. 그런 경험을 많이 겪은 토 기운이 많은 사주들은 점점 점점 자신만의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숨는 그런 경향이 발생하게 됩니다. 본인의 생각과 세계관으로 꽉 차 있고 그런 세계관을 만들고 그 속에서 평화와 안정을 누리는 그런 경향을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엠비티아이로 보면 아이엔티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이런 성향 여러분들 아실까 모르겠어요. 그런 성향으로 대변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타인이 볼 때는 엉뚱하다고 느끼게 되고, 토 기운이 많은 사주가 타인들을 바라볼 때는 이런 세계관이 있으니까 후후후 어리석은 놈들이라고 치부해버리게 된다는 거죠. 두 입장 다 생각의 괴리가 발생하는 겁니다. 토 기운이 많은 화개살이 낀 사주를 뭐 스님 팔자라고도 얘기합니다. 이게 비슷한 맥락 아닐까요? 자기만의 영적인 그런 세계관으로 안정과 평화를 바라면서 처연하게 세상을 살아가시는 분들이죠. 이렇게 자기만의 세상, 자기만의 세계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반면에 토의 기운을 좋은 장점을 잘 발현시켜서 세상의 리더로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중간에 잘 위치해서 중재를 잘하고 또 중개를 잘하고 중매를 잘하죠. 홈쇼핑의 쇼호스트 있죠? 또 브로커가 될 수 있습니다. 협상가, 네고시에이터라고도 말하죠. 외교관 같은 그런 역할이 그렇죠. 본인의 사업을 통해서 부를 일궈가는 유통업, 공인중개업, 부동산 같은 직업군과도 잘 어울립니다. 사실 이 토가 많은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 부자, 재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의 이병철 회장님 있죠? 토사주의 금생수 조화롭습니다. 무려 토는 네 개를 가지고 있죠. 무토와 술토 두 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직업, 직군이 어울릴까요? 공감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일단 활발하게 움직이는 직업군이 어울립니다. 이 토의 기운은 동네 이장님 같은 그런 역할도 하고요. 맏형 역할도 자처하고 책임감, 신의가 뒷받침되는 그런 일이 적합합니다. 자유분방한 직업군, 공감 능력에 특화된 직업군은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는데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동산, 중개업, 무역, 종교인, 역술가, 투자 관련 직업, 법률 전문직 같은 직업군입니다. 자유분방하고 돈도 굴릴 수 있고 또 상대방에 대한 공감 능력까지 갖춰진 직업이죠. 결국 토가 많은 사주의 아이콘은 바로 이런 공감 능력과 손해보는 짓은 안 한다는 거죠. 돈 버는 방법을 아는 게 아니라 손해보는 짓을 안 하기 때문에 돈이 움직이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의 기운이 많은 그런 사주의 토의 기운이 과다해서 생기는 문제점들에 대해서 조금 보충하고 보완하는 방법, 개운법에 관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신을 조금 드러내보자, 자기만의 세상에서 나오자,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지금은 토가 많은 사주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이랑 많이 다르죠. 다소 엉뚱하고 창의적인 그런 토가 많은 사주들은 예전에는 조금 무시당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소셜 네트워크 시대입니다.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매개체가 너무나 발달하고 확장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엔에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뭐 틱톡, 릴스, 뭐 페이스북, 실로 엄청나죠. 이런 엉뚱한 매력의 팬덤이 형성될 수도 있어요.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그 중간에 또 중간에 매개체가 되어서 큰 발전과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만의 세상에서 나와서 좀 활동적으로 자신을 조금 드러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지런하게 움직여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주에 토가 많으면 선천적으로 게으르기 쉽습니다. 부지런하면 천만다행인데 평소 움직이는 것을 좀 싫어한다면 매사 게으르기가 쉽습니다. 의식적으로 활동적인 직업 또는 취미를 선택하는 게 좋죠. 토의 기운을 가졌다면 목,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하고의 의견을 좀 수용하고 기운을 보충해도 좋고요. 또 토가 많은 사주는 땅에 관련된 그런 일을 하면 좋죠. 땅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이 목의 기운으로 토의 기운을 관리해주면 좋기도 합니다. 오행의 생극 중에서 목, 극, 토가 있죠. 토가 과다하니까 목이 제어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과 같은 기운이죠. 또한 토는 자원, 땅 같은 것을 의미해서 아직까지 돈으로 뭐 결실을 맺는 그런 단계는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보석, 돈 등을 의미하는 금의 기운, 금오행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흰색 옷, 액세서리 같은 것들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